We will soon be arriving at Nonsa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자, 저는 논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9시고요. 논산을 굉장히 오랜만에 와요. 어머니, 아버지도 코로나에 확진이 되셨어가지고 보고 싶었는데 못 봤고, 저도 확진이 돼서 못 왔었고, 제가 파우치를 잃어버렸어요. 화장품 파우치. 그래서 얼른 주변에 가가지고 화장품을 좀 사고 집에 가서 머리도 좀 감고 싹 세팅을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가 분명히 데리러 나왔는데. 아, 논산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좋다.
안녕. 잘 잤어? 줘.
안녕하세요.
어야, 좋아.
인사하세요, 여기.
안녕.
아, 엄마 안녕.
네네.
아빠 더 멋있어졌네요.
네, 그리고 저기 뭐 오뎅도 하나 해주실래요? 예, 예, 예. 네.
잘생겨졌어요.
아빠?
응, 엄마는 살이 더 빠졌어.
머리 안 깎아도 돼, 아빠?
어, 멋있어요.
깎으려고 지금 그랬는데. 잘 얘기 안 해줘.
응, 해지대지 아빠라고 해놨네요.
근데 고령에 갔더니 해지대지 아버님 안녕하세요.
김밥. 잘 먹겠습니다. 이게 너무 웃기다.
근데 누구한테 걸렸는지 알 수가 없어.
다시 써줘. 자, 결혼식 준비 끝. 엄마는 어디 가요?
엄마? 주리 결혼식에.
엄마는 왜 가요?
엄마? 우리 딸내미 친구라. 하고 또 아는 지인이라.
파우치를 잃어버린 거 치고 급하게 화장품을 사서 하긴 했는데 그래도 어때, 이뻐 엄마?
또 해봐.
눈이 왜 이렇게 부었지?
안 봤어. 얼굴도 조그만해졌네, 아이고.
안 쪼만해요, 저 얼굴. 커요.
얼짱은 얼마나 조그만하고.
이야. 야, 엄마 아빠가 못 알아보시던데?
우는 거야? <laughs> 너 울어? 우는 거 같은데? 주리야, 왜 벌써 울라 그래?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팬이세요? 어? 야, 왜 벌써 우냐? 야, 나 왜 엄마 보는데 눈물 나더라고. 너 벌써 준비하는 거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신랑 김순경 군과 신부 김주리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 사회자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부 김주리 양의 굉장히 오래된 한 15년 지기 친구이고요. 지금 뭐 주리가 굉장히 이뻐졌지만 예전에 빨간 안경 썼을 때부터 친했던 친구라고 하면 아마 굉장히 친하구나 하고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유튜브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신랑 측 어머님께서 제일 궁금하시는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의 3, 2, 1 카운트다운으로 우리 신랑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아우, 어떡해요. 가짜 첫날밤이래요, 선생님. 어떡해요. 아우, 어떡해. 축하드려요. 이거 해지대지 브이로그라서. 네, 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네, 이빨에 루즈 꼈는데요? <laughs> 혜지, 혜지, 아빠, 예지. <laughs> 유리 남편. 마른 커플, 멸치 커플. <laughs> 애기 엄마. 예지랑 함께 유리네랑 커피를 마시러 가요. 엄마 아빠를 따돌리고 가는 중이죠. 커피 마시고 수다 한번 떨어보러 갈까요?
고고고!
뒤에 애기가 있으신 것 같은데 오늘은 애기가 없나요? 자유부인인가요?
네, 자유부인이요. 소리 질러!
와! 와!
아, 진짜.
너무 웃기지 않아? 와, 와.
빵 먹을려?
빵 시켰어요.
어?
빵 시켰어.
시켰어?
네. 와서 앉으세요.
아, 또 여기까지 와요.
원래 여기 온다고 그랬잖아.
<laughs> 아빠 여기 앉으세요.
그렇지, 따라온 거지. 옷이 보여.
너무 튀죠?
어.
안 보일 옷은 아니다. 너무 튀어.
응.
저희는 옷을 편하게 갈아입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소고기 먹을 거죠?
네.
오늘 제가 쏘겠습니다.
우리 고기 먹으러 간다. 소고기.
특수부위랑 꽃등심 딸이 사줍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엄마 짠.
아니, 건배.
네, 남맥주. 맛있다.
미안해요.
아빠 알통 한번 보여주세요. 요즘 운동하니까.
운동 안 해, 아빠. 요즘 보자.
안 하는데 그 정도예요?
어. 근데 그래서 논산에서 장가 간다 하면.
아빠 맥주 마실래요?
응?
어때요? 맥주 한 잔 먹을까?
그래.
콜. 잘 잤어요? 나 어제 뻗었어.
내년에 한번.
응.
왜 잘 엄마는 자다가 깨고 자다가 깨고.
가평해장국 먹으러 왔습니다.
전체 국가가?
아니요, 아버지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니야, 여기 어딨어. 먹어, 아니 먹어.
나 하나만 먹어.
파를 엄청 넣네, 엄마는.
많아. 파를 넣으면 맛있어. 파를 넣어봐.
뭐 다른 거 먹을까 봐 빨리 계산하려고 하네요.
<laughs> 아니야, 그게 아니야.
선지장국 딱 맛있게 조져주고 커피도 아침에 딱 멋있게 먹네요.
조져줘.
응.
조져봐.
응.
건배. 아이고.
운전 기가 막히겠다고.
응?
운전 기가 막히게 잘했다.
<laughs> 우와, 이거 나갈 때 어떻게 아버지?
미안하다.
그냥 이렇게 나가면 돼.
나가는 거지 뭐.
운전 잘한다, 아버지.
어, 베스트 드라이버라.
와. <laughs> 우와.
자, 둘이 이리 와.
안 찍어.
여기서.
안 찍어. 찍었어.
뜨거워서 날씨가.
<laughs> 초등학생 같아요. <laughs>
잘 가.
가, 집에 가 있어.
아빠 어디 가는데요?
서울.
잘 가.
안녕, 엄마. 갈게.
야.
안녕.
난 갈게.
갈게.
안녕.
챙겨 먹고.
바이바이.
그래요. 고생했어, 가.
안녕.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